안녕 형들, 오늘도 형들이 흥미로워할 만한 이야기를 들고 온 춘추관 안도령이야. 오늘은 왕건의 은밀한 뒷이야기를 하나 해볼까 해. 형들은 왕건 하면 뭐가 떠올라? 고려를 건국한 사람? 아니면 최수종 아저씨? 아무래도 가장 유명한 건 스물아홉 명이나 되는 그의 부인들이겠지? 오늘은 스물아홉 명이나 되는 그의 부인들 가운데 가장 가문이 한미하다고 평가받는 두 번째 부인 장화왕후 오씨와 왕건의 임신을 둘러싼 숨막히는 심리싸움에 대해 이야기해줄게. 사실 왕건이 이렇게 많은 부인을 가지게 된 데는 그가 여자를 좋아하는 이유도 없지는 않았겠지만 정치적인 이유가 많이 컸지. 신라 말기에는 중앙정부의 권력 다툼으로 인해 사실상 지방의 통제력을 잃은 상태였어. 이로 인해 각 지역에 힘이 좀 세거나 잘나가는 유력 인물들이 호족으로 등장해 각 지역을 장악하고 영토 싸움을 벌이기 시작했지. 왕건의 가문도 이때 지금의 개성인 송악지방에서 등장한 호족이었는데, 왕건이 힘으로 모든 호족들을 뚝갑할 수는 없었기에 각 지역의 유력 호족들의 딸과 결혼을 하며 일종의 동맹을 맺었던 거야. 이 때문에 왕건의 부인들 대부분은 다 각 지역에서 한가닥 하던 가문의 출신이었는데 오늘 이야기할 장화왕후 오씨만은 예외였어. 왕건이 오씨를 만난 건 아직 궁예 밑에서 신하를 하고 있을 때였지. 왕건은 지역 명문가 출신의 뛰어난 친화력과 군사적 능력을 인정받아 삼십삼 세라는 젊은 나이에 품계는 다섯 번째 품계인 한찬에 이르고 관직은 해군 대장군에 이르는 등 사실상 궁예 태봉의 중요 인물로 우뚝 선 상태였어. 이때는 후삼국의 구도가 꽤 뚜렷해져서 궁예와 견훤 간의 신경전이 한창이었는데, 여기서 궁예는 아주 번뜩이는 아이디어 하나를 생각해내. 바로 후백제 견훤의 뒤통수에 있는 나주를 공격해 견훤을 압박하겠다는 작전이었지. 그리고 이 작전의 총지휘관을 왕건으로 임명해. 왕건은 뛰어난 군사적 능력을 실컷 발휘해서 나주 지역 호족이자 뛰어난 수군 능력을 가지고 있던 수달을 죽이고 나주를 점령하는 데 성공해. 나주를 점령한 왕건은 우연히 그 주변을 지나다가 시냇가에서 빨래를 하는 오씨를 보게 되고, 그녀 뒤에 무지개가 펼쳐져 있는 것이 맘에 든 왕건은 그녀를 하룻밤 상대로 보고 데려가 합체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왕건과 오씨의 숨막히는 신경전이 시작되지. 우선 왕건은 오씨가 맘에 들어 관계를 했지만 한미한 그녀의 집안 때문에 그녀를 책임질 마음이 없었어.
이 뭔 개소리야!
그리고 그런 왕건의 쓰레기 같은 마음을 오씨는 눈치챘지. 왕건은 오씨를 임신시키지 않기 위해 그녀의 몸이 아닌 돗자리 위에 사정을 했는데, 오씨는 돗자리 위에 있는 왕건의 체액을 손으로 자신의 생식기에 집어넣었고 결국 임신에 성공했어. 결국 어떻게든 임신을 시키지 않으려는 남자와 어떻게든 임신을 하려는 여자의 싸움은 여자의 승리로 끝이 났고, 이렇게 태어난 아이가 훗날 혜종이 되는 왕무야. 이 때문에 왕무는 나중에 얼굴에 돗자리 같은 주름이 많다고 놀림을 받기도 했지.
이 이후에 왕건은 나주 점령 등의 공을 인정받아 지금의 국무총리격인 시중으로 승진하고 궁예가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를 연발하며 민심이
나락!
가자 궁예를 몰아내고 왕이 된 후 후삼국을 통일해. 그러나 왕건과 장화왕후 오씨 사이에서 태어난 왕무는 훗날 왕건의 뒤를 이어 혜종이 된 뒤에도 부족한 뒷배경으로 인해 계속 동생들과 유력 호족들에게 시달리다 즉위 이 년 만에 서른삼 세의 나이로 요절하고 말아. 왕건과 장화왕후 오씨의 이야기는 놀랍게도 실제 정사인 고려사에 적혀있긴 한데 너무 어이없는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혜종의 부족한 뒷배경 등으로 인해 신빙성 면에서는 논란이 있어. 그리고 실제로는 장화왕후 오씨의 아버지인 오다련이 나주 일대에서 소금을 생산했던 호족일 뿐만 아니라 유력 호족 집안에 장가갔다는 기록도 존재해서 오씨의 집안이 생각보다는 한미하지 않았을 거라는 의견도 존재하지. 이 이야기가 사실이든 아니든 역사서에 적혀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기에 그냥 이런 이야기도 있구나 하고 지나가면 좋을 것 같아 형들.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 아참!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해 형들. 그럼 안녕!